이 채널과 함께한 2019년
빵빵 터지셨나요?
2019 E 예능 대상, 대한민국을 웃기고 대한민국이 살아난 그 빛나는 예능인들을 보시겠습니다.
대체불가 박나래, 예능 여제 이영자,
11분 산 적도 있어요. 아, 너무 맛있다.
예능 레전드 유재석,
유산슬입니다.
예능 스트라이커 안정환, 예능 센터 서장훈.
봅시다. 편애중계라도 이게
23일부터 매일 밤 10시 이 예능 대상과 함께
빅재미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
이 채널에서 QR코드 찍고 이 예능 대상을 뽑아주세요. 이 채널이 푸짐한 연말 선물을 쏩니다.
이 순간 딱이야. 이 채널.